이 전에 상담해 주셨던 분한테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아, 왜 이제 오셨어요? 캐릭터 뽑기 전에 와서 물어보시기라도 하지, 어? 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엠포리어스의 메타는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붕입니다. 오늘은 쌀먹의 에이언즈 건붕이가 알려주는 스타레일 삼 버전 엠포리어스 메타 분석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할 생각이 없었는데 왜 하려고 생각했냐면, 제가 얼마 전에 상담을 했었는데 캐릭터를 이것저것 많이 뽑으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캐릭터가 뭐 영사도 뽑고 망귀인도 뽑고 그랬는데 격파 딜러는 안 뽑았어. 그 반디도 없고 라파도 없고 뭐 하다못해 부트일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떤 딜러가 있냐 그걸 살펴보니까 아케론을 뽑으신 거예요. 뭐야, 왜 망귀인이랑 영사가 있는데 왜 아케론을 뽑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는 캐릭터가 많아졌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하다가 뉴비분들이 정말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만 뽑다가는 한 파티도 완성을 못 시킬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려고 했고요. 스타레일에서 현재 나온 딜러, 그리고 이번 삼 점 일 버전에서 나온 서포터까지 해가지고 좀 말씀드릴게요. 스타레일 삼 점 영 버전에서 누가 나왔죠? 자, 바로 더 헤르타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딜러로는 아글라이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 점 일 버전의 화합이 누가 나오죠? 트리비가 나옵니다. 스타레일은요, 딜러 두 명이랑 화합 한 명만 보면은 메타를 추측할 수가 있어요. 이 더 헤르타와 아글라이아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둘 다 궁통이 크다는 겁니다. 삼백오십. 일단 아글라이아 궁통 삼백오십이죠. 더 헤르타 궁통 이백이십이죠. 여러분이 일 점 버전, 이 버전 딜러들이랑 보시면은 궁통이 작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백사십입니다. 백사십. 경유. 울리 볼까요? 울리? 울리 에너지 백이십 소모합니다. 보면은 대부분의 딜러들이 이백은커녕 백사십도 찍기 어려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심지어 아케론 궁통이 없습니다. 비소 궁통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요, 삼 점 영 돼서 딜러들의 에너지통이 늘어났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엠포리어스의 적을 보시면은 뭐가 떠오르시죠? 얘네가 기믹들이요, 다 전투 갑옷이라는 기믹들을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있는 동안에는 받는 피해가 감소해요. 그래서 공격을 해가지고 이거를 깨고 나면은 갑옷을 파괴한 아군 유닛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줍니다. 근데 여러분 더 헤르타 필살기 쓰면 재행동 있죠? 아글라이아 필살기 쓰면은 얘도 재행동하죠? 벌써 필살기가 굉장히 중요한 딜러가 두 명이나 나왔어요. 게다가 오늘 나온 트리비 있죠? 아군 캐릭터가 필살기를 발동하면 트리비가 추가 공격을 발동한다고 돼 있어요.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어. 필살기 자주 쓰시면 좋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엠포리어스의 메타는요, 필살기 메타입니다.
에너지를 채워가지고 필살기를 자주 쓰고 필살기를 쓰면 쓸수록 좋은 메타예요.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더헤르타와 아글라의 공통점은 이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얘네 둘은요, 행동 횟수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얘는 필살기 자체가 재행동이 있어가지고 행동 횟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기존 딜러들보다. 아글라이아? 아글라이아는 때리면 때릴수록 속도가 오르죠. 그리고 기억정령, 그 아글라이아 같은 경우에는 기억정령도 따로 공격을 하죠. 그리고 아글라이아는 궁 쓰면 일반 공격 할 때마다 이 회 공격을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타수가 남들의 두 배예요. 거기에 썬데이까지 있어가지고 행동 엄청 많이 할 수 있죠. 게다가 이 전투 갑옷 어떻게 파괴합니까? 때려야 돼요. 오라고 적혀 있으면 이게 다섯 번 때려야 됩니다. 다섯 번. 즉 타수가 많은 애들이 유리한 메타입니다. 이거는요, 트리비로도 알 수 있어요. 아군 캐릭터가 필살기를 발동하면 트리비가 추가 공격을 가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화합조차도 추가 공격으로 적들을 공격해야 할 정도로 타수 기믹을 밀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메타가 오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고 하시면은요, 일단 기존 딜러들이 힘을 못 쓰는 애들이 많아집니다. 첫 번째로 아케론. 아케론이 왜 힘을 못 쓰겠어요? 아케론의 타수는 어디서 나오죠? 적이 행동할 때 혹은 디버프를 걸 때 나오거든요. 아케론이 전투 갑옷을 파괴해도 에너지 주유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케론은 썬데이도 못 받죠. 정훈도 못 받죠. 비소. 비소도 궁을 비황으로 쓰죠. 그렇기 때문에 비소도 일단 기본적으로 손해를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에너지 충전 메타에서는. 반디? 변신 중간에 필살기를 못 써요. 이거 완전 연소 상태 진입하면 필살기 발동할 수 없습니다. 반디도 필살기 쓰면 재행동할 수 있는데 얘는 필살기 쓰면은 필살기를 더 못 써. 근데 아글라이아? 아글라이아는 필살기로 변신해도 또 필살기를 쓸 수가 있어요. 이거부터가 필살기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좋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두 캐릭터의 공통점이 뭡니까? 이 버전을 주름 잡았던 딜러들이잖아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엠포리어스의 이런 에너지 메타, 타수 메타는요, 이 버전 딜러들, 전 버전 딜러들을 자연스럽게 고로시 하면서 동시에 왼쪽에 나온 이 세 버전 딜러들 있죠. 삼 버전 딜러들을 자연스럽게 접대해주는 그런 메타라는 겁니다. 건붕님, 비소 같은 경우에는 타수가 그래도 많지 않나요? 맞습니다. 비소 같은 경우에는 타수가 많아서 에너지는 못 받더라도 타수 기믹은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비소는 수렵이에요. 어쨌든 개지랄 떨어도 비소는 한 번에 한 명씩밖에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적들이 한 다섯 명씩 나와. 근데 얘네들이 다 타수 기믹을 갖고 있어. 그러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케론은요? 아케론은 그나마 상황이 좀 낫긴 합니다. 적 전체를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상황이 좀 낫긴 한데 아케론은 이제 에너지 기믹을 못 받으니까 살짝 아쉽긴 하죠. 아무튼 구 버전 딜러들은 이 엠포리어스의 이 접대를 반밖에 못 받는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타레일 캐릭터 뽑는데 뭐 잘하면은 막 십 얼마, 잘못해서 픽둘 뜨면은 삼십만 원씩 든단 말이죠. 스타레일에서 캐릭터 하나 뽑는데 에어팟 프로 하나입니다. 픽 뚫려면은요 에어팟 프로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캐릭터를 하나 뽑는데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투자를 잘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제가. 이전에 상담해 주셨던 분한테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아, 왜 이제 오셨어요? 캐릭터 뽑기 전에 와서 물어보시기라도 하지, 어? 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캐릭터를 덮어놓고 막 뽑다 보면은 돈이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뭐 영사도 뽑고, 어? 망귀인도 뽑고, 근데 딜러는 아케론을 뽑았어. 그럼 아케론 파티를 위한 캐릭터를 또 뽑아줘야 되고, 영사랑 망귀인을 뽑았으니까 격파 파티를 위한 딜러를 또 뽑아줘야 되잖아. 그럼 그럴 때마다 에어팟 프로가 하나씩 더 나가는 거예요. 그런 이제 추가 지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런 메타를 이해하고 투자의 방향성을 가, 어, 좀 잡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엠포리어스 메타가 어떻게 될 거냐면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억 운명의 길이 타수가 많아요. 기억 정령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타수 기믹으로 갈 수밖에 없고, 더 헤르타, 아글라이아, 그리고 트리비까지 세 개씩 내면서 이제 앞으로는 필살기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다 라고 힌트까지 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앞으로 복각 캐릭터를 뽑거나 신규 캐릭터를 뽑을 때도 이 점을 좀 생각하고 뽑으시는 게 좀 효율적으로 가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애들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제이드 같은 애들. 뭐 삼십만 원짜리 헤르타라고 불렸지만 한때는 제이드 자체가 추공 때문에 공격 횟수가 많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더 이점을 가질 수 있고요. 영사, 영사가 뭡니까? 얘는 부원으로 인해서 공격 횟수가 압도적으로 많죠. 이런 영사도 굉장히 이제 유망합니다. 그리고 곽향은 에너지 충전 메타기 때문에 유, 유망하고, 울리는요, 얘가 반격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적들이 잘만 좀 잘 나와준다면 공격 횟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져요. 그리고 울리는 필살기 기믹도 받을 수 있죠. 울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울리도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은요, 지금 새로운 캐릭터 누구누구 나왔죠? 자, 새로운 캐릭터 아낙사 나왔죠. 아낙사. 바람 지식이에요. 일단 딱. 딱 봐도 헤, 더 헤르타 파츠 냄새가 나긴 하는데 얘도 분명히 행동 횟수가 엄청나게 많게 나올 거예요. 아니면 필살기를 자주 쓴다든가 공격 횟수가 굉장히 많게 나올 가능성이 농후하고요. 카스토리스 있죠. 얘는 일단 기억 운명의 길이죠. 기억 운명의 길은 뭐다? 일단 기본적으로 공격 횟수가 많다. 왜? 소환수가 있으니까. 얘도 분명히 에너지나 이런 기억 정령 기믹들을 사용해서 공격 횟수가 많거나 필살기를 자주 쓰거나 그런 식으로 나올 것 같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캐릭터 뽑으실 때 아, 엠포리어스의 메타는 공격 횟수 메타다, 필살기 메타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가챠를 할 수 있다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한 메타 분석에 대해 공감하셨다면 여러분이 트리비를 뽑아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왜? 트리비는요, 타수 기믹도 해결할 수 있죠. 그리고 필살기를 발동하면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에너지 충전 기믹의 수혜도 받을 수 있어요. 즉 트리비는 삼 점 영 버전을 썬데이와 함께 이제 관통하는 두 가지 화합 중에 한 명이 될 겁니다. 삼 점 영을 주도하는 화합 애들 자체가 다 기믹을 너무나도 잘 받게 돼 있어요. 썬데이? 얘가 에너지를 왜 충전시켜주겠어? 앞으로 에너지를 충전시켜가지고 필살기를 자주 쓰면 좋은 애들을 내겠다는 의미예요. 트리비? 필살기를 발동하면 추가 공격을 하네? 필살기를 많이 발동할수록 좋은 캐릭터를 낸다는 얘기예요. 이런 캐릭터를 꼭 거르지 말고 가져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좀 해봤는데 제가 그 게임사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틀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아무리 애축 메타, 타수 메타로 나온다고 해도 격파 딜러를 안 내리라는 그 보장은 없어요. 격파 딜러 낼 수도 있죠. 격파 딜러 낼 수도 있고 추공 애들 낼 수도 있고. 그래서 제 말이 완벽하진 않지만 아마 기본적인 기조는 이렇게 갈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웬만하면 최신 메타 딜러를 뽑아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